안녕하세요. 타란툴라 코리아의 멍이멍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생먹이 리뷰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제 타란툴라한테 어떤 사이즈들한테 먹이를 먹는지 다양하게 오늘 체험하고 우리 너네들한테 내가 알려주는 팁을 공개할 거야. 그래서 지금 생먹이 리뷰로 보면 될 것 같고, 다양하게 인터넷에서 주문할 수 있는 걸 다 주문을 했다. 일단 밀웜, 그리고 귀뚜라미, 그리고 슈퍼밀웜, 그리고 풀무치까지 주문을 해놨고, 이제 어떤 이제 상태의 개체들한테 이 먹이를 급여하고, 어떤 사이즈들한테는 이 먹이를 급여하고, 이런 거를 체험하면서 우리 이제 간단하게 팁을 드리도록 할게. 시작할게. 일단 가장 구하기 쉬운, 그리고 가장 타란툴라 먼저 키울 때 바로 먹이를 살 수 있는 우리 밀웜으로 시작을 할게. 가성비 같은 경우는 상. 밀웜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정말 쉽다. 그래서 네이버나 이런 데에서 검색을 하면 밀웜 농장이 정말 많이 나와. 왜냐하면 우리 타란툴라 뿐만 아니라 모든 육식 애완동물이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고슴도치물 이런 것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농장들 자체가 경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일단 가성비가 좋다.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해보면 무료 배송까지 하면 아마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검색이 되고 있다. 구하기 쉽고, 그리고 타란툴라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좋은 게 밀웜. 보관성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뭐 자체 번식까지 될 정도로 타란툴라 처음 키우는 분들한테는 밀웜을 사고 밀웜이 성체까지 먼저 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성충이 되면 딱정벌레 같이 생긴 까만 색깔 벌레로 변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두고 야채만 더 주면 또 자가 번식이 쉬워. 그래서 관리하기에는 최고지. 왜냐면 알아서 성충까지 가버리니까. 그래서 가끔 성충도 먹이는 분들이 있어. 근데 뭐 성충 준다고 타란툴라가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아. 근데 다만 냄새가 나니까 타란툴라가 먹고 뱉는 경우들이 좀 있지. 먹이 반응 같은 경우는 사실 밀웜 같은 경우가 좋지는 않을 수 있어. 왜냐면 움직임이 너무 빠르고, 그러니까 땅속으로 내려가는 게 빠르고, 그러니까 burrow 습성이 빠르고. 근데 가장 좋은 게 머리를 살짝 이제 집게로 눌러서 뭐 기절 아니면 이제 으깨 놓는다고 하는데, 그렇게 상태로도 하루가 넘게 가. 그래서 타란툴라가 겁이 많은 타란툴라도 아, 저기서 계속 꿈쩍꿈쩍 거리는 게 보이는구나 생각하면 나와서 이제 먹고, 그리고 이제 커팅 같은 거 했을 때도 다른 먹이군보다 상하는 게 조금 듣는 것 같다. 그래서 죽은 먹이도 타란툴라가 잘 먹는다. 그래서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 먹이 반응이 유체랑 성체랑 준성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유체는 그래도 밀웜을 좀 잘 먹는 편입니다.
밀웜이 그러니까 타란툴라로 보면 밀웜이 어디까지냐면 이제 초등학생 입학할 때까지만 딱 먹고, 그리고 이제 준성체 넘어가면 사실 밀웜은 너무 작아져 버리기 때문에 슈퍼밀웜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
유아시처럼.
아니면 귀뚜라미나. 그래서 밀웜 같은 경우는 유체에서 아성체, 이유식처럼 먹인다고 생각하면 된다. 슈퍼밀웜 같은 경우는 밀웜보다는 약간 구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농장마다 좀 가격 편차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밀웜 같은 경우는 이제 농장에서도 관리하기가 쉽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이클이 빠르단 말이야. 그래서 농장에서도 굉장히 경쟁력 있게 서로 경쟁을 막 하는데, 슈퍼밀웜 같은 경우는 농장마다 좀 편차가 좀 심해, 금액대가. 그래서 보통 200마리에서 한 200마리가 한 15,000원 전후로 보면 된다. 이게 왜냐면 밀웜보다 슈퍼밀웜이 성장 속도가 너무 느려. 그러다 보니까 농장에서도 그 공급량을 밀웜만큼 사이클이 나오지 않으니까 따라가지 못해서 조금 물량이 좀 떨어질 때는 품절도 있고, 그리고 농장마다 금액대가 좀 편차가 있는 게 이 이유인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밀웜 같은 경우는 이제 타란툴라가 초등학교 입학할 정도에서 이제 먹이를 떼는데 사이즈가 커버리니까 밀웜을 잘 안 먹는단 말이야. 너무 작아져서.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가장 대비책이 좋은 게 슈퍼밀웜이다. 나 같은 경우도 이제 형 같은 경우도 이제 작년에 이제 귀뚜라미 역병 때문에 이슈 있을 때 우리 애들을 슈밀로 줬거든. 근데 슈밀 굉장히 괜찮아서 처음에 아마 먹방 영상에서 슈밀 같은 거 잘 안 먹었는데 지금 우리 개체들이 슈밀도 잘 먹어. 그래서 지금 슈밀도 되게 많이 주고 있어. 매장 놀러 본 분들은 알겠지만 요즘에 귀뚜라미만큼 슈밀도 잘 주고 있다. 왜냐면 전에는 귀뚜라미 주 100%만 이렇게 먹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슈밀이 한 60% 가고 있다. 일단은 슈밀 같은 경우도 마리당 무게로 한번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밀웜보다 나은 것 같아. 무게로 따졌고 그리고 크기나 이런 걸로 따졌을 때는 슈밀이 가격 대비에 최고인 것 같다. 그래서 나도 요즘에는 슈밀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 보관성 같은 경우는 최상. 네, 근데 슈밀은 개별로 분리하지 않으면 거기서 고정돼 있어. 그래서 번데기가 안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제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어느 정도가 관리가 조금 밀기울이 갈아주지가 않고 수분 공급이 안 되면 말라서 죽는 경우가 생기거든. 그때 냄새가 굉장히 고약하게 나고 또 단체로 폐사하는 경우들이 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잘 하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게 슈퍼밀웜 같다. 먹이 반응은 사실 이제 밀웜 같은 경우는 어린 사이즈의 타란툴라들이 먹기 때문에 밀웜은 반응이 괜찮아. 근데 다만 슈밀 같은 경우는, 슈퍼밀웜 같은 경우는 먹이 반응이 많이 떨어진다. 많이 떨어져. 왜냐하면 성체급들이 먹고 준성체 이상부터 먹기 때문에 확실히 사람도 그렇고 오히려 어린이들이 편식하는 것보다 어른들이 더 편식하거든요. 이거 아니면 나 안 먹어 이런 것처럼 얘네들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타란툴라도 슈밀을 먹고 아니다 하고 뱉는 경우들이 있어. 정말 배고프지 않으면 슈밀을 안 먹는 경우들이 있는데, 내가 볼 때는 그래도 귀뚜라미보다 좀 더 이렇게 좀 청결하게 관리가 되다 보니까 죽지도 않고 동종들이 죽지도 않다 보니까 탈피 직후 이런 타란툴라들한테 많은 양의 먹이를 먹였을 때 굉장히 좋은 게 슈밀 같다. 그래서 나 같은 이제 개체들이 많은 분들은 최근에 슈밀 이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 일단은 장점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근데 재밌는 게 슈밀도 사이즈별로 팔아. 그래서 좀 작은 사이즈도 파는데, 근데 무는 턱 힘이 너무 세서 내가 볼 때는 사실 그 정도 아성체급들한테 먹이기에는 그래서 이제 슈밀을 가장 작은 사이즈로 선택하는 것보다는 밀웜 대를 사서 먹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이 턱 힘이 너무 세서 그게 좋은 것 같진 않고, 그래서 그냥 슈밀 정도는 그냥 가장 큰 사이즈로 사서 그냥 큰 개체들, 준성체 이상 되는 애들한테 먹이는 게 가장 좋다. 이제 귀뚜라미 가장 지금 이제 대란이라서 귀뚜라미 구할 수가 지금도 또 어렵고, 최근에 가을 들어가면서 또 귀뚜라미 중 사이즈 이상 되는 거 구하기가 좀 어렵다고 이제 회원들이 얘기를 하는데, 당장 먹이 때문에 좀 알아보면 또 먹이들이 판매 안 하는 업체들이 좀 많기 때문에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또 품귀 현상이 있는 게 귀뚜라미. 일단 가성비로는 얘도 상이야. 왜냐면 가격대가 많이 오르진 않았어. 그래도 지금 좀 안정화되고 있지만 품절이 좀 이제 자주 걸리는 편이라서 조금 구하기가 어렵지만 가격은 나쁘진 않은 것 같다, 먹이에 대비. 그래서 보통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200마리 정도에서 이제 14,000원, 15,000원 이제 최저가 검색으로 했을 때 그 정도가 나오고, 사이즈는 극소부터 해서 소, 중, 대 있는데 가격은 똑같아. 왜냐면 pinhead 이상 넘어가는 아성체까지 정말 많이 폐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아성체, 그러니까 극소부터는 금방 열일이면은 금방 이제 성체가 또 되거든. 그래서 극소, pinhead까지는 이제 많은 단위로 저렴하게 팔고, 극소부터는 가격이 다 동일한 것 같다. 그리고 보관성 같은 경우는 이제 최하. 왜냐면 나도 먹이 업체들에게 먹이를 받고 있는데, 나도 이제 관리 방법들을 그분들한테 이제 가이드 받아서 이렇게 관리를 해도 굉장히 까다로워. 그래서 빨리 소모를 시키는 편이거든. 그래서 만약에 귀뚜라미가 또 출하돼서 들어올 시기에 남아있는 귀뚜라미가 있으면 나 같은 경우는 요즘엔 폐기해버리고 새로 받아. 기존에 있는 거나 섞지 않아. 딴 게 문제가 아니라 잘 죽어서. 그래서 그냥 폐기하고 새로 싱싱한 거 받고, 그리고 일주일 단위로 판매하고 이러는데, 우리가 이 정도면 아마 일반 이런 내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관리하기가 더 까다로운 것 같아. 그래서 관리는 최하고 그냥 필요할 때 딱 맞춰서 주문을 하고 빨리 소진시키는 게 최고다.
이것도 번식 어려워요.
귀뚜라미 번식 어렵지. 왜냐하면 귀뚜라미 번식하고 나서 pinhead도 금방 이제 물 안 주면 금방 죽거든 또. 그래서 번식 어려워. 그리고 번식을 할 때 단점이 수컷 귀뚜라미가 울잖아. 그리고 울고 짝짓기하고 또 수컷들도 죽고 암컷도 막 이제 죽어버리면 배에서 알가쳐서 죽으면 일단은 슈밀과 다르게 냄새가 정말 많이 나. 그래서 단점이 생각보다 많고, 그리고 가장 귀뚜라미의 장점은 먹이 반응. 이거는 뭐 말할 수 없고, 이것 때문에 먹이는 거거든. 우리 애가 편식해? 밀웜 안 먹어? 그럼 귀뚜라미 주는 거야. 그럼 바로바로 먹고. 그거 하나. 타란툴라에 키우는 분들은 주식이지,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이제 먹이군 중에서 이제 가장 비싼 거지. 우리들도 이제 사람들도 우리 뭐 비싼 음식 먹듯이 얘네한테 이제 가장 비싼 음식이 이제 풀무치. 풀무치 가성비는 하. 왜냐면 가격대가 좀 높다. 이거는 뭐 다들 알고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를 주식으로 먹이는 것보다는 현재는 귀뚜라미가 좀 구하기 어렵고 우리 개체들 좀 건강을 위해서 특식으로 구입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가격대가 좀 높아서 이제 주머니 사정을 봤을 때 가성비는 하다. 20마리에 10,000원 정도, 그리고 거기에 배송비까지 붙으면은 뭐 13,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약간 이벤트성으로 많이 우리 회원들이 먹이는데, 일단은 가성비는 가격 대비해 가성비는 하. 먹이 반응 같은 경우는 최상이다. 왜냐면 일단은 이 친구들은 타란툴라를 같이 그런 귀뚜라미처럼 육식생물이 아니기 때문에, 육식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상처를 주지 않아. 그냥 뛰어받고 막 이러기 때문에 오히려 타란툴라에 맞게 맞는 체급의 먹이를 주면 먹이 반응은 최상인 것 같아. 가끔 이제 실수하는 분들이 있어. 주문을 해. 그러니까 풀무치를 잘 몰라. 나도 그랬고, 구독자분도 마찬가지. 그래서 일단 풀무치를 큰 것만 주문을 해서 아성체, 준성체 주다 보니까 풀무치가 워낙에 다리 힘이 좋아서 점프를 해서 막 타란툴라 박아버리니까 나가려고 그러면은 타란툴라가 또 쫄고, 흔히 말하는 쫄아서 오히려 구석에 박혀가지고 먹이 거부를 하는 경우들이 있다. 근데 알맞은 사이즈, 풀무치들도 사이즈별이 있거든. 그래서 알맞은 사이즈로 주문을 해서 먹이면 최상인 것 같아. 그리고 나 같은 경우도 특식으로 먹이지만 보관하는 게 생각보다 귀뚜라미만큼 어렵진 않은 것 같아. 번식은 뭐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 성체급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타서 짝짓기를 오랫동안 하는 게 이제 풀무치들이거든. 그리고 알을 거품처럼 쏘는데 이게 과연 부화까지 어떻게 되는 건 잘 모르겠고, 만약에 부화를 해도 걔네들을 풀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가격대가 높은 이유가들이 있어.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번식은 아예 안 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은 다양하게 이제 개체를 준비를 해볼게. 어떨 때 먹이 반응이 어떤 걸 주는 게 좋은 건지. 이게 펑키 패치라는 종이고 정말 작지. 이런 애들한테 밀웜을 급여를 하면 이게 이제 밀웜 가장 작은 사이즈란 말이야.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 내려놓잖아. 그러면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가 막 움직여. 이렇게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찝 눌러줘. 기절한단 말이야. 근데 정확하게 한 번만 누르지 말고, 이게 얘네들이 뭐 세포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거 또 팽창을 해가지고 살아나는 경우들이 좀 많아. 그래서 또 땅속에 들어가니까 이거를 많이 눌러줘. 한 세 번 정도 눌러준 다음에 이러면 이제 하루가 가거든. 이제 중간으로 좀 상처를 내줘. 이렇게 이렇게 몇 군데를 잡아준다. 그 다음에 가까운 데 놓고 이제 뚜껑을 닫고. 그리고 밀웜 같은 경우가 이렇게 해도 오랫동안 살아있어. 꿈틀꿈틀 살아있거든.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이 작은 유체들은 바로 피딩을 못 한단 말이야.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는 냅두는 게 좋아. 이 같은 경우는 되게 아픈 친구를 또 준비해 봤거든. 얘는 밥을 주다가 앞다리 두 개를 잃었어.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야. 살아있는 귀뚜라미, 뭐 극소 이런 것보다는 밀웜을 주는 게 좋아. 이것도 하루 정도를 내버려 두는 게 좋다. 죽은 상태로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좋다. 그리고 다음 날까지는 기다려보는 게 좋고. 야, 오랜만에 보지. 우리 알비노 사바나. 얘들은 내가 관리를 너무 잘했어. 귀뚜라미 소 사이즈 이런 거.
제일 잘 먹는 거야.
제일 잘 먹는 거. 거기 한번 넣어볼게. 야, 잘 먹는다. 귀뚜라미 피딩. 그리고 밀웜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은 이제 한 500원짜리만 하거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밀웜 소 정도. 근데 밀웜 이 정도 사이즈도 유체되기 때문에 줄 때는 머리를 찢고 주는 게 좋아. 확실히 밀웜이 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제발 살아있는 피딩을 할 때는 귀뚜라미는 물리자마자 바로 이제 죽지만 밀웜 같은 경우는 물어도 잘 안 죽거든. 그래서 이 사이즈도만 돼도 밀웜 소 사이즈를 줄 때 머리를 찝어주는 게 좋다. 근데 먹이 반응이 떨어지겠지. 먹네. 둘 다.
한 마리 더 줘.
잘 먹네. 귀한 애들이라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두 마리 줘도 돼. 귀뚜라미는 사실 체급 사이즈를 좀 큰 거 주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턱힘이 세기 때문에 오, 두 마리 다 먹었어. 이렇게 주는 게 좋다. 야, 씨. 진짜 대박이다. 배 큰 것 봐. 내가 진짜 관리 잘하고 있어.
<laughs> 잘 키웠네.
이게 먹이가 아니라 얘네 보여주는 맛이다.
와, 이거 너무 이쁜데?
타란툴라 알비노.
이게 뭐라, 포인터?
포빈토푸스 사바나. 와, 씨.
아, 무슨 로즈헤어 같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그치, 애들이.
네. 너무 이쁜데?
이렇게 밥 주는 거다.
그리고 이제 오너멘탈 같은 경우, 오너멘탈도 지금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내려와 있어. 밀웜이나 귀뚜라미 이 사이즈 잘 먹는데, 만약에 밀웜 같은 경우는 거부를 할 때가 있어. 그래도 얘도 똑같이 그냥 무조건 뭐 얘도 똑같이 burrow를 하니까 꼭 머리를 눌러서 주는 게 좋다. 이것도 팁이야, 팁. 그리고 중간도 눌러주고 이렇게 좀 체액이 나오게끔. 아마 얘도 먹을 거야. 내가 준비 다 하겠어. 와, 먹었다. 밀웜의 장점이, 귀뚜라미의 장점이 여기서 나와, 사실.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밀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어서 안 먹거나 하면 또 다음날 상하잖아. 그럼 또 빼줘야 되는데, 귀뚜라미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정말 극소 있지. 극소 같은 사이즈 한 0.2에서 0.3mm 귀뚜라미 같은 경우는 넣어주면 돼. 그냥 같이 살게끔.
음.
그래도 알아서 이제 시간 한참 지나도 먹거든. 또 밀웜 줄 때는 이 사이즈 절대 살아있는 거 말고 이렇게 눌러서 주는 게 좋다. 선타이거. 이것도 집 싹 갈아놨어. 이쁘지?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얘도 보면은 이제 준성체 초기라고 보면 되는데, 얘도 똑같아. 왜냐면 밀웜은 땅에 주면 안 먹으면 들어가. 그래서 밀웜 주시는 분들 만약 안 먹어도 버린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머리는 눌러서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이즈도. 이 사이즈 딱 해서 이럴 때는 기울여야 돼. 이렇게. 응? 기울여서 이렇게 이런 걸 원했어. 그렇지. 기울어지. 봤지? 이게 팁이야. 이렇게 주면은 내려 꽂잖아. 먹이를 줄 때 이렇게 기울여서. 밀웜 줄 때 팁이야. 밀웜 줄 때. 오케이? 이게 귀뚜라미는 상관이 없어. 귀뚜라미는 그냥 여기서 딱 떨궈도 그냥 먹거든. 저렇게 반응이 좋으니까 지금 일단은 밀웜이 껴져 있으니까 내려간다. 야, 내가 이렇게 똑같은 사이즈의 에메랄드 스켈레톤을 준비를 했거든. 각자 성향이 달라, 그지? 내가 볼 때, 형이 볼 때는 이 사이즈 지금 얘가 적응을 못했어. 근데 지금 배가 좀 작잖아. 이런 애 같은 경우는 이 복부 크기에만은 귀뚜라미를 풀어놓는 것도 나쁘진 않아. 이런 사이즈들. 와, 바로 먹네. 봤어? 지금 바로 먹었거든. 이런 게 좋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얘 프로필을 몰라. 얘가 탈피기간인지 정확하게 모르잖아. 내가 볼 때는 이거는 귀뚜라미를 넣는 것보다는 밀웜, 이 사이즈, 이제 소중 사이즈를 또 죽여. 또 눌러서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걸쳐 놓는 게 좋다. 오케이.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먹어, 이 친구가 먹으면 이틀, 3일 뒤에 또 한 번 이렇게 주고 계속 이렇게 주는 게 좋아. 밀웜을 줄 때는 이런 식의 먹이 주는 게 팁. 내 같은 경우도 지금 굴을 얘는 또 반대로 옆으로 양쪽으로 뚫어놨어. 얘는 이제 탈피 껍질까지 하고 이렇게 굴 밖에 버려놨잖아. 이거는 정말 탈피를 잘했다는 거야. 볼 필요도 없어. 뜯어볼 필요도 없어. 왜냐면은 건강하지 않으면 탈피 껍질을 누르고 있어. 근데 이렇게 탈피 껍질까지 정리해서 밖에 버렸다는 거는 나 건강하다, 이걸로 보면 되거든. 한번 봐줄게 한번. 와,
어, 그러네.
정확하게 건강하지. 그럼 이 앞쪽이 이제 먹이 팁인데, 이것도 똑같아. 귀뚜라미를 급여하는 것도 있고 밀웜을 급여할 수 있는데, 밀웜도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밀웜을 또 이렇게 눌러서 다음날 안 먹으면 빼는 방식으로 이렇게 걸쳐 놓는 게 가장 좋다. 밀웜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내가 볼 때는 그냥 소모품처럼 생각하고 안 먹으면 버린다 생각하고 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이제 넣자마자 바로 땅에 버러워하면 결과론적으로 얘네들이 먹이를 못 먹거든. 그래서 우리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들은 밀웜이 바닥에 다 깔려 있는 경우들이 있어. 그게 오히려 이제 탈피하다가 거미들 위로 올라와서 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유아기 때는, 어린 시절에는 죽여서 주는 게 좋다. 말지타 수컷이고, 얘 같은 경우는 뭐 얘도 똑같아. 귀뚜라미를 작은 사이즈를 주는 경우. 죽었네요, 떨어지면서. 안 먹네, 예민해서. 먹네. 안 먹을 수가 없지. 배가 고픈데. 잘 먹습니다. 얘 같은 경우 이제 스리랑카 오너멘탈을 준비했고, 살짝 데쳐본단 말이야. 이런 애들은 이제 풀무치를 줘도 된다. 근데 아마 바로 먹을 것 같지는 않고, 오, 바로 먹었네. 스리랑카 요즘 보기 힘든데, 스리랑카. 일단은 개체가 등갑보다 배가 1:2 비율이기 때문에 스리랑카 같은 경우는 종마다 그 배 용량을 알아야 돼. 배기량, 자동차 배기량처럼. 그래야 얘 같은 스리랑카는 오너멘탈 중에서도 좀 배가 많이 큰 편이거든. 그래서 이 정도면은 배가 굉장히 작은 편이기 때문에 큰 먹이를 급여해도 좋다.
우리 브라레드. 얘는 이제 슈밀 한번 줘볼게. 왜 슈밀을 잘 먹냐면 탈피한 지 얼마 안 됐어. 착각할 수 있어. 얘도 배 용량이 커. 그래서 탈피를 해도 배가 이렇게 커. 브라레드가 몸매가 굉장히 귀여운 종이야. 다리가 짧고 짧고 배는 계속 크거든. 잘 먹었네 우리 브라레드. 이제 빅토리. 얘 같은 경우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으면 슈미도 있고 귀뚜라미도 있고 그러면 슈미 줘도 먹을 것 같아. 이런 애들은 슈미 줄 때 딱 말했잖아. 밀웜 같은 경우는 이제 기울어져 있을 때 주는 거거든. 이런 식으로. 어우, 잘 먹네. 어? 바로 먹네. 빅토리. 이럴 때 슈미를 줘도 된다. 이제 퍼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슈미도 잘 먹을 것 같아. 안 먹네. 어허, 어허, 좋았어. 이런 거 원해서 안 먹는다. 그럼 이제 메뚜기 가는 거지. 차. 뭐야? 뭐지? 봐. 봤지? 야, 명장면. 명장면이 나왔어. 방금 이제 슈미를 먹으려고 했다가 슈밀 움직이는 거 보고 느껴보고서, 아, 이거 내가, 아, 이거 별론데 하는데 슈밀 바꾸고 메뚜기 들어가니까 바로 먹지. 왜냐하면 반응이 다르고 얘도 알 거야. 먹이군들이 어떤 건지. 밀웜 안 먹고 메뚜기 바로 먹는다. 오너멘탈 같은 경우들이 이제 슈미를 진짜 안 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슈미를 안 먹어서 어떻게 슈미를 주는지 보여줄게. 또 기울여, 대각선으로 이렇게. 여기서 약간 미끄럼 타듯이. 오케이. 이게 팁이야, 먹이. 이야, 진짜 예쁘네. 얘도 똑같아. 얘는 이제 발색이 다 빠진 친구. 얘도,
오,
와, 봤지?
잘 먹네.
원래 구티가 이렇게 먹는 애들이 아니거든? 얘도. 아, 슈밀 먹는 구티 이렇게 약간 기울여. 이렇게 기울여서 미끄럼 타듯이. 한 번 더 해봐. 슈밀을 연속으로 줘. 안 먹어. 그러면 놀랬지? 그러면 빼.
슈밀은 무조건 바로 빼야 돼. 이게 단점이야. 아, 바로 나왔어 또. 단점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이럴 때는 그냥 귀뚜라미나 아니면 풀무치를 넣고 그냥 닫아놔. 슈밀은 이게 안 돼. 그 자리에서 피딩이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줄 수가 없어. 그게 슈밀의 가장 큰 단점이다. 이게 이제 여기에 나왔어. 그레이 스모크. 여기에서 이제 슈밀의 또 장점이 나와줘야지. 이게 뭐냐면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탈피 직후에 한 번에 큰 먹이들을 많이 줄 수 있다. 배가 너무 작잖아. 탈피한 지 얼마 안 됐거든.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귀뚜라미 같은 경우는 10마리 먹어도 배가 안 부른 거를 슈밀 큰 거 2개 주면은 오랫동안 먹고 이제 건강하다. 와, 야, 그레이 스모크 개 이쁘게 나오네. 야, 봤지? 밀웜 슈밀 먹는 거. 와, 이게 이제 all black body에 여기에 겨털. 야, 이거 진짜 멋있어. 이빨 봐. 이빨 크기. 이게 낫겠다. 이렇게. 와, 그레이 스모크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어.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레드 로즈. 야, 얘도 기가 막히게 이쁘네. 얘도 슈밀을 만약에 안 먹으면 얘는 귀뚜라미로 넣어줄 거야. 슈밀을 넣어볼게. 긴가민가 해요. 와, 등갑 죽인다 진짜. 레드 로즈가 제일 예뻐. 탐색 중이야. 먹을까 말까. 야, 먹었어요. 천천히 먹지? 크게 제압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야, 이 레드 로즈 진짜 개 이쁘다. 탈피한 지 얼마 안 됐거든. 와, 진짜 개 이쁘다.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이제 먹었어.
와, 탱크 자세. 와, 오, 완벽합니다. 이제 blue bar분들 여기 이제 다 붙어 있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안에 엄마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먹이를 쉽게 뿌려놔도 돼요. 그냥 이렇게 거미줄이 있으니까. 아니거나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거 단체로 먹기 때문에 그냥 아주 좋습니다. 얘는 이제 뒷동아리가 작아서 하나밖에 못 먹을 것 같아.
지금 오늘 다양하게 먹이 주는 팁에 대해 설명했고, 그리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 인터넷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생먹이류들로 어떻게 먹이를 주는지 체험하고 그리고 팁까지 주는 영상이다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처음에는 어떻게 설명할지 몰라서 좀 처음에는 좀 버벅거림이 있었는데 중간부터 우리 타란툴라 이 모델 개체군들이 다양하게 이제 해줘가지고 찍기가 좀 재밌었어요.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